안녕하세요, 러블리해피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어, 러브캔디한테 어, 선교를, 하, 선교를 하는데 제가 선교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기가 아니라 제가 싸는 러브캔디의 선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제가 줄 박스는 이렇게 구운 감자로 되어 있는 이렇게 줄 거예요. 이렇게 줄 거고, 잠시만요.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네, 더 높였어요. 주는 사람 러블리해피 구독 많이, 받는 사람 러브캔디 구독 많이. 네, 일단 뜯어보기 전 뜯어보기 전 지킬 약속, 실망하지 않기, 재활용 되돌리지 않기, 버리지 않기, 이 약속을 지킬 수 있다면 뜯으시오, 안 됩니다, 슝, 크크. 이렇게 저는 보낼 거고요. 네, 이제 여기 안에 채워갈 네, 물품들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이 노트입니다. 책마트에서 저희가 이건 노트인데 이렇게 했고 노트 이렇게 줄 겁니다. 그 다음에는 비원에이포 부채입니다. 이렇게 러브캔디가 좋아하는 아이돌 비원에이포입니다. 그 다음에 지퍼백 세트입니다. 지퍼백 세트는 아주 소형과 중소형 두 개, 그 다음에 이 큰 거 한 개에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뭐, 그 다음에 수제 액괴, 수제 액괴는 마이 배짜리랑 샤왕샤왕 뽀대끼를 넣어줬습니다. 네, 제 영상에 액괴 만드는 거 있습니다. 그리고 일 번은 먹거리 일, 진짜 소소한 여기 안에는 일단 저도 뭐 있는지 까먹었습니다. 일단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이 번 먹거리 이 소리 듣고 맞추고 개봉하시기, 이건 저도 아는데 말씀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다음에는 먹거리 삼, 오마이봉은 잡는 대로 샀어요. 이렇게 오마이봉 두 개 주고요. 그 다음에 먹거리 사, 아, 촬영하면서 당 충전하쇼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줄 거고요. 이제 네 번째 물품, 액괴 물품 일. 자, 포장 진짜 이상하게 한 거 미안해. 진짜 이상하게 했고요. 안에는 액괴 물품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요 젤리 개미를 넣어주었고요. 어? 아까, 아, 이거 떨어졌다. 액괴 물품이 포장 더럽게도 못한다. 네, 제, 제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네, 이렇게 줄 거고요. 요거는 샤프, 샤프심, 지우개 세트. 요 샤프심, 요 샤프가, 샤프와 샤프심, 그 다음에 지우개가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국봉줄, 봉투, 젤리도 먹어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주었습니다. 하리보 젤리를 주었습니다. 이렇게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덤, 덤 안에는 어, 러브캔디가 갖고 싶다는 어, 뭐지? 아, 그거 뭐였더라? 갑자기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일단 요, 요걸 넣어주었고요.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넣어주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는 요 수정 테이프, 아, 일단, 일단 수정 테이프, 그다음에 칼로그엠을, 어, 공병을 줄 겁니다. 네, 이렇게 줄 거고요. 이제 먹거리 덤, 이거는 사탕이고요. 맨날 러브캔디님이 저희 집 오면서 사탕을 먹고요. 그 다음에 러브캔디님이 마시멜로를 좋아하길래 마시멜로도 싸주었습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주, 줄 거고요. 제일 먼저 보세요는 이렇게 편지 네 개가 있습니다. 네 개 다 보시고요. 네, 이렇게 싸, 썼습니다. 네, 이렇게 줄 거고요. 네, 저는 총 이렇게 줄 겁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해서 줄 거고요. 네, 이제 닫겠습니다. 어머! 이렇게 닫고, 네, 이제 테이프로 감싸줄게요. 네, 이렇게 됐는데 처음에는 포장했을 때 완전 깔끔했는데, 아, 제가 너무, 아, 너무 깔끔하지 못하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해서 줄 겁니다. 네, 러브캔디가 꼭 기뻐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러브해피였습니다. 안녕!